많은 구독자분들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죠. 노드 참여 지금 반드시 해야 될까요? 노드 참여하려면 PC를 켜놓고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전기세가 소요가 됩니다. 노드가 활성화되면 네트워크의 안정성, 신뢰성들이 올라가서 모두에게 좋지만 아직 파이 네트워크 개발팀에서는 노드 참여자에 대한 보상 여부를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향후에는 노드 참여자에 대한 보상 방안이 결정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보상에는 결제 수수료 면제 등 여러가지 혜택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이 노드를 참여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없는지 또는 채굴된 파이를 제공받지 못하는지 여러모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불이익이 없습니다. 다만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노드에 꼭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적극 권장해드립니다. 화폐의 주도권을 갖는 것은 국가별 노드 참여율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그래도 IT 강국인 관계로 유저수 대비 노드 운영자 수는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이것은 매우 긍정적인 현상입니다. 어제 파이 관련 기사를 보고 화가 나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우리는 그간 열심히 하루에 한 번씩 클릭하고 서로를 독려하면서 달려왔습니다. 이제 올해 안에 발표가 될 mainnet 구축 완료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긍정적인 기사도 있겠지만 때로는 부정적인 기사도 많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파이코인이 세상에 나올 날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그간의 수고와 번민을 충분히 보상받을 만한 그날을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